이슈 나옵니다. 태양광주들 설이 끝나고 오랜만에 기지개를 좀 펴는 모습인데요. 오늘까지 이틀째 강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태양광 주택에 대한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모가 늘어난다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또 올해에는 태양광 업황이 좀 느리지만 그래도 회복세를 나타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오늘 관련주들 앞으로의 전망이 어떨지 그리고 전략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토마토의 이혜진 기자, 김형용 전문가, 허준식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태양광주도 오늘까지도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이혜진 기자, 태양광주들 최근의 상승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그간 기지개를 펴지 못했던 태양광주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태양광주의 대표주자인 OCI가 어제 삼 퍼센트 이상 오른 것을 시작으로 넥솔론, 에스에너지, 에스에프씨 등 다른 태양광주도 이, 삼 퍼센트대 상승에 성공했습니다. 오성 엘에스티는 칠 퍼센트대 이상 급등하기도 했었는데요. 오늘도 이 태양광주 대부분은 전날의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양광주가 어제 선전한 이유로는 우선 미국에서 날아온 그 태양광 관련 호재가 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태양광 주택에 대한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모를 이천십육 년까지 매년 오십칠억 달러씩 늘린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오십칠억 달러라는 금액은 지난해 피에프 대출 규모가 십이억 달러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거의 다섯 배가량 많은 금액입니다. 즉 태양광 산업에 몰리는 돈이 그만큼 많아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소식에 뉴욕 증시에서는 관련 태양광주인 퍼스트솔라와 썬파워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오씨아이의 상승에 대해서는 미국발 호재보다는 경쟁사인 독일회사 바커가 공장 가동률을 높일 전망이라는 소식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동욱 한맥투자증권 연구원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는데요. 그 가동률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건 그 현재 고객사들의 재고가 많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바커뿐 아니라 오씨아이도 공급량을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이슈가 주가 상승에 좋은 재료를 작용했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들려온 소식뿐만 아니라 독일의 바커사의 급등까지도 함께 영향을 좀 미쳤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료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전문가님, 폴리실리콘 가격 추이가 어느 정도로 좀 개선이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태양광 전반적인 업황 자체가 회복 기조가 좀 나타나고 있는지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태양광 업종은 과거에 우리가 이제 반도체 업종이 늘 보면 치킨 게임이다 이런 표현을 하듯이 지금 치킨 게임의 형태를 좀 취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태양광 쪽에서 보면 가장 기초가 되는 소재가 있는데 그게 바로 폴리실리콘입니다. 네, 폴리실리콘 가격 추이를 보면 지금 도표를 잠깐 보시면 밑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 같지만 좀 횡보를 하는 듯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게 반등은 잘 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데요. 어, 지금, 어, 폴리실리콘이 빨간색이고, 어, 모듈 가격이 지금, 어, 황토색이, 주황색이죠.
주황색인가요?
어, 황토색. 뭐, 요렇게 돼 있는데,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 일단 하락은 최소한 진정이 되고 있구나. 아, 차트상으로 보면 하락은 최소한 진정이 되고 있고, 미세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연초 이후에 어, 폴리실리콘 가격이 실제로 보면 이제 우리 구정 전까지요, 어, 육 주 연속 상승을 했어요. 근데 그 상승폭이 아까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많이 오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킬로그램당 유에스 달러로 해가지고, 어, 십오 점 삼오 달러 수준까지, 에, 내려갔다가 최근에 이제 평균 가격 average를 보면은 십육 점 일공 달러니까 뭐 일 달러, 어, 가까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 최고 가격은 이십일 달러까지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전체 평균치로 보면 아주 완만하게, 예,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등을 한 것은, 어, 결국에는 지금 그 덤핑 처리를 많이 했다는 얘기거든요. 재고가 많이 쌓이니까 도저히 못 버티는 거거든요. 과거에 이제 태양광 업종이 호황을 보일 때는 이 킬로그램당, 어, 이 가격이 이백칠십 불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십오 불이니까 말 그대로, 어, 지금 한 이십오, 어, 저, 어, 십삼분의 일 정도 되나요?
네.
가격이? 그러니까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난 겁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버티지를 못하고 중간에 보면 웅진 폴리실리콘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여수 산단에 있는 한국 폴리실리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도 폴리실리콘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이쪽에도 못 버티고 뭐 법정 관리 간다든지 파산한다든지 이런 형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지간 회사들은, 어, 그나마 지금 버티고는 있는데 뭐 적자에 허덕이는, 어, 그런 형태입니다. 어, 그렇지만은 이제 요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지난 하반기에 도저히 못 버티고, 어, 덤핑 처리를 해가지고 재고를 좀 소진을 했습니다. 왜? 재고를 갖고 있으면 계속 손해가 더 커지니까 도저히 못 버티고 일단은, 어, 창고에 있는 물량을 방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이 덤핑 이슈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재고를 이제 소진하다 보니까, 어, 이게 가격이 이제 조금씩 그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도 이 태양광 그 폴리실리콘 가격은 지금 이십 달러 수준까지는 좀, 어, 올라오지 않겠느냐, 막 이렇게 지금 예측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실질적으로 보면 상위 삼, 사 기준으로 보면 오씨아이도 삼 위권에 있으니까, 어, 지금 비이피 통합을 해보면 비이피가 한 이십 달러는 넘어가야 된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수준까지는 좀 추가적인 폴리실리콘 가격 반등이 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쨌든 중국이라든지 일본 뭐 이쪽에서 우호적인 정책들이 그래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에, 폴리실리콘의 발전 설치량은 계속 증가가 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독일하고 이탈리아, 스페인이 대표적인 어, 태양광 산업을 발, 어, 발전시키고서 어, 했는데 그 유로존 어, 리스크가 이제 생기면서 그쪽에서 보조금으로 해서 태양광 산업을 이제 했는데 그게 이제 딱 멎어버린 거 아닙니까? 제대로 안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어려웠던 거죠.
끊긴 거죠.
근데 이제 일본 원전 사고 나오면서 조금 수요가 좀 늘어나고 있고, 어, 특이할 만한 것은 지금 이것을 좀 잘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천십이 년에 태양광 발전 설치량이 삼십일 기가와트입니다. 그래서 기가와트는 이제 한 천 메가와트죠. 그래서, 어, 삼십일 기가와트였는데, 어, 올해는 일단 조금 더 증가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우리나라도 뭐 정책적인 지원이 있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연초에 뭐 새 정권 들어오면서, 어, 계속 그런 그 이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삼십오에서 삼십칠 점 오 기가와트 정도 증가가 될 것이다. 뭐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폴리실리콘 글로벌 생산 능력이 사십 기가와트니까 어, 삼십일 기가와트 작년에 상당히 어려운 공급 과잉을, 어, 어떻게 해소를 하지 못한 거죠. 근데 이제 수요가 조금 더 늘어나가지고 뭐 삼십오 기가와트 이상이 좀 되고 나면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은 가격이 안정을 찾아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만약에 사십 기가와트를 넘어간다 수요가 이러면은 이제 또 상황이 좀 틀려지죠. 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업황이, 어, 회복되기 시작하겠죠.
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완만한 회복이 좀 기대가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그 시기를 두고서 증권가에서는 폴리실리콘 가격 회복을 한 삼 분기 정도로 점치고 있더라고요. 전문가님께서도 시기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보세요.
어, 일단은 그 연초에는 이십 달러 수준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라갈 것 같고요. 어, 그 이후에는 지금 이 분기 후반, 중후반 가면서는 조금씩 개선이 되지 않겠나 저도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아마 투자의 시기는 아마 이 분기 한 중후반 정도 가면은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해설위원님, 그렇다면 태양광 관련주들 주가 추이 한번 살펴보고요. 또 글로벌 업체들도 이 주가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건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예. 네, 아, 이제 최근 일 년 기준 이제 저점으로 봤을 때, 예, 폴리실리콘 제조 글로벌 일 위 업체 이제 지씨엘 폴리 좀 먼저 보겠습니다. 아, 구월 저점에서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이천구 년도부터 나온 차트인데요. 이제 이천구 년 이천십이 년 작년 구월 저점에서 최근까지 주가 흐름 보면 일 점 구팔 홍콩 달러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한 칠십오 퍼센트가량 지씨엘 폴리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 위가 이제 햄록일 텐데요. 이게 제가 ticker를 못 찾아서 찾지를 못했고요. 삼 위인 우리 오씨아이는 어, 십일월 저점에서 주가가 십오 퍼센트, 오늘 좀 더 올랐기 때문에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 위가 바커인데 독일의 바커 케미칼이 역시 십일월 저점 대비로 이제 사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그, 업, 그 하는 일이 좀 다르긴 한데요.
어.
잉리 솔라가 홀딩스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일월 저점 대비로 한 백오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미국의 퍼스트 솔라 같은 경우도 한 백 퍼센트 이상 저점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상승률로만 보면 우리 오씨아이가 가장 좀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네, 바커가 사십칠 퍼센트 다음 차트에 있었는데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네, 예.
어, 바커만 이렇게 급등한 이유가 따로 있나요?
아, 글쎄요, 아니요, 전반적으로 다 좋았던 것 같고요.
음.
글쎄, 그 최근에 이제 바커 케미칼 같은 경우는 어, 그 블룸버그 시황을 보면 그 패널 메이커로 제가 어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패널 메이커한테서 이제 오더가 많이 왔기 때문에 생산량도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아마 그런 부분들이 단기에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게 하는 요인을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자, 전반적으로는 함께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의 관전 포인트, 이제 태양광 산업 내에서 보호 무역주의, 이것이 포인트다라는 시각이 많은데요. 이혜진 기자, 향후 반덤핑 판정의 일정, 그리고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 태양광주의 향후 전망은 주요국들의 보호 무역 저희가 더 강화될 것인지 아니면 또는 해소될지 여부에 달렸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증권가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그 반덤핑 판정 일정을 살펴보면 오는 이십 일 중국 상무부가 미국, 한국, 유럽연합산 폴리실리콘 제품에 대한 반덤핑 조사 예비 판정, 그러니까 잠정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일단 태양광주에 있어 이 문제가 왜 중요한지를 알려면 우선 태양광 산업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과의 그 관계가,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미국은 그 중국의 태양광 산업의 원재료인 폴리실리콘을 수출하고 또 이를 수입한 중국은 이 폴리실리콘으로 만든 셀과 모듈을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데요. 미국 측에서 중국산 수입 물량에 대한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면서 중국도 이에 맞서 미국산 폴리실리콘에 대한 그 관세 보복전에 들어간 겁니다. 문제는 미국뿐 아니라 우리나라와 유럽도 중국의 이 폴리실리콘을 수입하고 있다는 건데요. 따라서 오는 이십 일 나오는 중국의 한국, 미국, 유럽산 폴리실리콘에 대한 반덤핑 예비 판정 결과가 국내 태양광 산업에 미칠 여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맞선 유럽의 중국산 태양광 제품에 대한 반덤핑 예비 판정은 오는 이 분기 중 발표될 예정입니다.
네.
어, 이번 달 이십 일 가장 빠른 결과가 나오고요. 또 이 분기에도 반덤핑 예비 판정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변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문가님, 반덤핑 판정 이후에 주가 영향 얼마나 있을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일정 수준은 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돼요. 어, 왜 그러자면 이제 그 해외 업체들보다도 어, 당장 이제 우리 OCI 같은 경우를 보면 어, 오씨아이가 지금 중국 매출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관세 부과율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관세를 갖다가 붙여버리면, 어, 결국에는 어, 중국은 그 모듈을 임가공하는 회사들이거든요. 그, 그 소재를 갖다가 어, 웨이퍼라, 폴리실리콘 웨이퍼를 갖다가 모듈을, 어, 가공을 하는, 어, 중국 회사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관세가 붙어서 오니까, 어, 원재료 비용이 이제, 어, 늘어난 그런 케이스라 비용 부담이 이제 증가돼서, 에, 우리 회, 우리 그 오씨아이라든지 이쪽 입장에서 보면은 수출이 뭐 타격이 좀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미국 회사들이나 독일, 그 다음에 이제 OCI 뭐 이런 쪽에 공통된 뭐 관세를 일률적으로 이제 똑같이 적용을 하면 그 영향은 사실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이제 조금 뭐 차, 차등을 준다든지 이래, 이래가지고 오씨아이에 좀 더 관세가 많이 붙는다든지 이런 형태가 나와버리면, 어, 타격이 좀 불가피할 것 같고요. 어, 그러나 일률적으로 만약에 지금 봐서는 아마 정치적인, 음, 이슈 이런 것을 감안하면 만약에 관세를 붙이더라도 일률적인 어떤 형태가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주가에는, 어, 이미 그, 어, 상당 부분 좀 반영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하락폭이 좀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OCI 이제 대표주니까 오씨아이를 말씀드립니다만 OCI 같은 경우에 과거에 이제 주가가 한참 잘 나갈 때 이 피비알 밴드가 삼 배 초중반까지 올라갔거든요.
네.
지금 OCI 같은 경우는 일 점 일 배에서 일 점 이 배 사이 오락가락 한단 말이죠. 어제 오늘 올라갔고 한 일 점 이 배 정도 수준이 될, 될 텐데, 어, 그렇게 된다라는 것은 어, 주가상으로 이제 결국 치치, 치, 에, 치킨 게임에서 OCI 같은 회사들은 생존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네.
에, 그렇다 하는 것은 만약에 그 상황이 나와가지고 조정이 나와서 피비알 일 배 밴드에 나오게 되면, 어, 조금 긴 안목에서 봤을 때는 매수에 좀 들어갈 수도 있지 않느냐, 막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 관세율 추이에 따라 틀린데, 막 일률 적용이 된다 하면은 어, 그 타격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결과는 봐야겠지만 일정 부분 주가에 선 반영이 됐고 피비알 일 배 이하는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해설위원님, 국내에 또 태양광 업체들 실적이 궁금한데요.
네, 예.
역시나 뭐 우리 업체들 안 좋습니다.
네네.
올해는 좀 개선이 될지 어떤가요?
네네, 예. 네, 일단 그 지씨엘 폴리 같은 경우에 이제 일, 글로벌 일 위인데요. 어, 올해 매출 전망이 이제 이백이십억 달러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로 한 십사 점 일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오씨아이가 삼조 삼천오백십육억 원 정도 해서 작년보다 한 사 퍼센트 늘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바커사가 사십칠억 달러에서 한 이 점 이 퍼센트 매출이 늘 것 같고요. 또 잉리솔라는 십육억 달러, 퍼스트솔라는 삼십오억 달러 정도로 나옵니다. 이 두 업체는 이제 매출만 보면 작년보다는 조금 주춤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valuation 같은 경우에 그 피비알과 피이알로 이제 봤는데요.
음. 네.
지씨엘 폴리만 이제 선행포가 안 나와서 trailing, 그 과거 실적 기준 피이알을 갖고 왔는데, 지씨엘 폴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일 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피비알은 조금 높게 받는 것 같아요. 일 점 오육 배 정도. 수익도 좀 나고 있는지는 제가 체크를 못했습니다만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피이알은 과거 실적 기준으로 칠 점 일칠 배에서 <clears throat> 가장 저평가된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오씨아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비알이 이제 일 점 이 배 수준이고요. 어, 퍼는 이십칠 점 팔 배에서 거래됩니다. 그리고 바커가 피비알 일 점 일사 배, 이제 퍼는 삼십구 점 이 배 정도 나오고요. 이제 밑에 그 모듈 쪽이라든지 장비 쪽 담당하고 있는 업체들 보면 잉리솔라가 피비알이 영 점 팔구 배, 퍼스트솔라가 영 점 팔일 배입니다.
음.
지금 폴리실리콘 업체보다는 조금 이 밑에 쪽에 있는 쪽들이 좀 낮은 valuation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종합해보면 일단 피이알만 놓고 보면 어, 오씨아이가 사이 업체 바커랑 봤을 때는 비싸지 않은 것 같고요. 이제 일 위 업체인 지씨엘 폴리랑 봤을 때는 뭐 trailing으로 본다 하더라도 조금 아직은 좀 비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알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valuation 매력까지 좀 따져봤는데요. 이제 전략을 세우기 전에 증권가에서 보고 있는 전략과 목표 주가도 좀 궁금합니다. 계속해서 실적 발표 이후에 하향 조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혜진 기자, 태양광주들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목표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대표주에 대한 목표가 어느 정도까지 제시가 되고 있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 태양광주들의 경우 사 분기 실적이 어닝쇼크 수준으로 발표가 되면서 목표가도 점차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씨아이의 경우 최근 그 폴리실리콘 가격이 반등 기미를 보이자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던 증권사들도 다시 이 목표가를 끌어내리고 있는 추세인데요. 삼성증권의 경우 이 오씨아이의 목표가를 기존의 십팔만 삼천 원에서 십팔만 원으로 내렸고요. 케이티비투자증권은 십팔만 오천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으로, 미래에셋증권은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각각 하향 조정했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하면 거의 절반 가까이 내려간 수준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의 경우 지난해 이월에는 목표 주가를 사십오만 원으로 잡았었고 삼성증권은 삼십삼만 팔천 원으로 잡았던 것을 감안하면 이 목표 주가 거의 반토막에 가까울 정도로 내려갔다는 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증권가에서는 이 오씨아이를 비롯한 태양광주들의 추이는 우선 오는 이십 일 나오는 중국의 반덤핑 조사 예비 판정 등 업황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벤트들을 확인한 후에야 확, 확실히 전망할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반덤핑 조사 예비 판정이 나오면 그때 가서 또 목표 주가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절반 가까이 좀 뚝 떨어져 있고요. 과거를 생각하면 제일 투자하기 힘든 게 태양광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 두 분께서는 어떤 전략 주실지 궁금한데요. 전문가님부터 정리해 주세요.
어, 태양광 테마라고 이제 우리가 많이 명명을 하는데요. 어, 지금 대표적인 게 이제 OCI, 예, 또 OCI 계열사인 넥솔론, 또 에스에너지, 오성엘에스티, 또 나노신소재, 또 신성그룹, 뭐 여러 개가 쭉 있습니다. 어, 투자 시점은 아무래도, 어, 반덤핑, 지금은 이제 조금 어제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판결에 따른 일시적인 이제 그 영향 요소가 분명히 되기 때문에 그 추이를 좀 봐가면서 어, 그 이후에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좀 좋겠다, 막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은, 어, 그 폴리실리콘 가격, 그 이후에도 이제 폴리실리콘이 에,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안정 궤도를 잡는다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길게 보고는 오씨아이를 좀 매매를 해 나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여기저기서 목표가 하락 러시가 있는데, 어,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치킨 게임이 있을 때는 늘 적자 상태를 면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 거기에서 이제 이긴 승자가 다시 독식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바로 이제 그런 자리에 좀 직면해 있다, 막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씨아이는 좀 긴 안목에서 그, 에, 그 지금 폴리실리콘에 대한 어떤 그 반덤핑 조사니까, 어, 그 이후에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너지, 이 태양광 업종 자체는 사실 큰 투자 메리트는 지금 현재는 없다, 이렇게 좀 판단 안 되는데, 에스에너지에 대해서는 좀 관심을 좀 그나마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보조금 삭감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라든지 중국, 일본에서는 어, 유럽에서보다도, 어, 축소하는 것보다도 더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태양광 발전 설치량은 어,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어, 이 발전 시스템을 갖다가 제공하고 있는 회사가 예스에너지입니다. 태양광 회사들이 대부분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데 작년에 영업이익 큰 폭으로 증가된 그런 형태인데요.
어, 올해도 이제 새 정, 어, 정부들, 어, 한미일, 어, 주, 아, 중국 다 마찬가지로 어, 새 정부가 이제 좀 접어, 어, 들어서거나 뭐 하면서, 어, 그 정책들을 계속 태양광 발전, 어, 설치를 좀 증가시키려는 그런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에스에너지 같은 경우는 좀 개별주입니다만은, 어, 낮게로 좀, 어, 유심히 좀 관찰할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러나 이제 뭐 태양광 업종이 좀, 어, 약간 움직인다, 낌새가, 예, 괜찮다 할 때는 에스에너지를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개별주지만. 예.
알겠습니다. 어, 태양광 시스템 설치나 시공을 맡고 있기 때문에 에스에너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말씀해 주셨고요. 해설위원님께서는 전략 어떻게 주시겠어요?
네, 일단 그 OCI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이제 영업이익 전망이 이백사십삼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 대비로는 워낙에 사 분기에 이제 적자폭이 컸었기 때문에 흑자 전환되는 것이지만 역시 이제 작년 일 분기 대비로는 그래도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급감하는 그런 영업이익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사 분기에 폴리실리콘만 구백팔십억 영업적자를 냈었으니까 이 전망대로 잘 나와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공급 과잉 우려도 여전한데 올해 태양광 신규 설치량이 한 삼십칠 점 오 기가와트인데 생산 능력은, 폴리실리콘 생산 능력은 사십 기가와트 수준이라서 아직도 좀 공급 과잉 쪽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단기 쪽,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보자면 최근 육 주 연속으로 폴리실리콘 현물 단가가 상승하면서, 어, 제가 봤더니 십오 점 삼오 달러에서 사상 최저치 찍고 나서 저, 저번 주 목요일 날 십육 점 일공 달러 수준으로 한 사 점 팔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일 분기에 그 폴리실리콘 쪽 영업 적자 폭은 줄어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잉여 물량도 조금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측면도 조금은 있는데요. 작년에는 이제 총 수요 대비로 한 십사 퍼센트 정도가 아, 잉여 물량이어서 사만 이천 톤이 남아 돌았었는데 올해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 삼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잉여 물량도 줄어들 것이라는 전망도 있어서요. 조금 긍정적이겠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 흐름만 보면 오씨아이는 아직 비쌉니다. 지금 우리 시장이 피비알이 일 점 이이 배 수준이고 퍼가 십이 점 칠사 배이기 때문에 뭐 퍼 수준으로 봐서도 그렇고요.
네.
피비알도 자체로 봤을 때 아주, 아주 비싸다 할 수는 없겠는데, 예, 이익 대비로는 아직은 좀 고평가돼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직은 조금 비싸다라는 이야기까지 덧붙여 주셨네요. 오늘 태양광주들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